달서구의 희망찬 이야기가 담긴 영상 소식지 유플러스 희망달서 십일월호에는 어떤 다양하고 알찬 소식이 있을까요? 저 달서 언니와 함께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달서구 소식지 희망달서 십일월호에는 다양한 기후위기 대응 시책을 추진하고 있는 그린시티 달서 소개, 누구에게나 열린 평생학습 공간인 달서 오십 플러스 센터와 달서평생학습관 소개, 그리고 국토교통부 인증을 획득한 스마트도시 달서와 만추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추억의 가을길 안내 등 나만 알고 있기 아까운 정보, 달서 구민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 알아두면 유용한 소식 등을 담고 있습니다. 십일월호 표지에는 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구민들의 휴식처인 월광수변공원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이 담겨져 있네요. 수달과 반딧불이, 원앙새가 살고 있는 월광수변공원은 가을 풍경도 정말 멋진 곳이네요. 꼭 방문하셔서 즐거운 가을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주민 달서에는 십일월 십칠일 실시되는 이천이십삼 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수험생 여러분 모두 힘내시라는 응원의 메시지, 예비부부 또는 첫째아 임신 전 부부에 대한 무료 건강검진 실시, 만 구 세에서 십팔 세 청소년들이 발급받을 수 있는 청소년증 안내와 김장철을 맞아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 방법 등 일상생활 속 꿀정보를 에스엔에스 형식으로 간략하고 가독성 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독자 후기는 월성동 김은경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희망달서를 통해 구민과 함께하는 풍성한 축제와 행사로 가득한 달서의 가을을 알게 되었다고 하시며 달서 인문주간에도 꼭 참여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처럼 이달의 희망달서를 보시고 독자 후기를 보내주시면 채택되신 분에게 소정의 모바일 상품권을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 기획 특집에는 선제적인 환경오염 예방활동과 대기질 개선, 도심 속 생태공간 조성 등으로 지난 시월 이십칠일 대구 지역 최초로 제십 회 그린시티 선정평가에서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달서구의 다양한 기후위기 대응 시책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먼저 전담 조직 구성 및 조례 제정, 그리고 기후변화 적응 대책 세부 시행 계획 수립 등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친환경 도시로서 사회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이에스지 가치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환경부 공모사업비 오십억 원을 확보하여 수박골천, 도원지 등 진천천 상류와 달성습지를 연결하는 도시생태축 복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린카펫 사업과 도시숲 조성, 지피식물 식재 등 도심 속 탄소 흡수원을 확충하는 사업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입체적 환경감시 시스템과 상황실을 구축하여 전국 지자체 최초로 드론을 활용한 환경감시 실시, 그리고 주민이 주도하는 리빙랩 운영과 전국 최초 소형 전기 분진 흡입 차량 도입 등 다양한 미세먼지 저감시설 구축과 더불어 탄소 중립 주민인식 개선 사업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친환경 시책으로 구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달서구 파이팅입니다. 달서의 발견에는 신중년 세대를 위한 맞춤형 서비스 제공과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해 지난 이월 이십일일 개관한 달서 오십 플러스 센터와 달서 평생학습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역 최초로 개관한 달서 오십 플러스 센터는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신중년 세대에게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식물 공방을 활용한 반려텃밭 만들기, 실버 체조 지도사 양성, 온라인 쇼핑몰 창업 지원, 베이비시터 양성, 달서 오십 플러스 희망 캠퍼스 등 다양한 강좌를 운영하였으며 가을 학기인 구월에서 십일월에는 패션용품 공예, 규방공예, 해외여행 준비, 미술 심리상담 교육과 신중년 뮤지컬 배우 양성 과정 등의 강좌가 운영되고 있고요. 겨울학기 교육을 희망하는 구민은 십일월 접수기간 중에 구 홈페이지에서 접수하거나 전화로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중년 뮤지컬 배우 양성과정 수업을 듣고 계시는 이인선님의 인터뷰도 참고해주세요. 신중년 세대들이 제이의 인생을 준비할 수 있는 배움터이자 다양한 사회활동으로 인생 후반기를 새롭게 설계하고 준비할 수 있는 달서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꼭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와우 달서에는 대구 경북 기초지자체 최초 국토교통부 인증을 획득한 스마트 도시 달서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달서구는 디지털 대전환의 중심에서 도시의 안전성, 편의성을 도모하는 혁신 디지털 기술 서비스 제공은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주민 행복 지수를 높일 수 있도록 민관 산학연과 함께 노력하고 있는데요. 먼저 대구 지역 최초 스마트 도시 전담 조직을 신설하였으며 공공기관과 협력적 거버넌스를 구축하여 스마트 도시 사업 활성화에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토크달서, 달서구민청 등 온라인을 통한 구민 참여 시스템을 갖추었으며 스마트 도시 리빙랩을 통해 주민 니즈를 반영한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주요 서비스로는 교통 분야의 스마트 횡단보도, 스마트 버스 정류장, 안전 분야의 지능형 스마트 관제 시스템 도입, 스마트폴, 보건복지 분야의 안심복지 서비스 앱, 스마트 헬스케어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래혁신을 주도하는 스마트시티 달서구 최고입니다. 가치가치에는 가을 정취를 듬뿍 느낄 수 있는 추억의 가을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정으로 단풍여행을 떠날 만한 여유가 없다면 대구시가 선정한 추억의 가을길에서 즐거운 가을날의 추억과 만추의 정취를 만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을 속에서 산책과 소풍을 즐길 수 있는 대구 수목원과 두류공원, 출퇴근 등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상화로 느티길, 호산동 메타세쿼이아 숲길도 좋고요. 특히 대구 수목원은 십일월 십삼일까지 국화 전시회도 열린다고 하네요. 가까운 곳 어디라도 좋으니 방문하셔서 가을 정취를 느끼며 바쁜 일상으로 지쳐있는 마음의 쉼과 회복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브리핑에는 달서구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시월 일일 호림 강나루 공원에서 개최된 제구 회 달서가족축제에 이백 가족 구백여 명이 참여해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는 뉴스. 투명 페트병 수거율을 높이고 자원순환에 대한 주민의 참여를 위해 순환자원 회수 로봇을 성당, 이고기, 진천, 송현일동 등 행정복지센터 네 곳에 시범 설치 운영한다는 뉴스와 배움을 잇다, 즐거움이 있다는 슬로건으로 지난 시월 팔일 월광수변공원에서 이공이이 달서 평생학습축제를 개최했다는 소식.
예비부부의 달콤한 프로포즈나 행복한 결혼 사연을 들어보는 달콤한 달서 결혼 이야기 두 번째 공모 이벤트를 십이월 사일까지 실시한다는 내용도 있고요. 지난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개최된 제이십삼 회 부산국제관광전에서 달서구가 최우수 부스 운영상을 수상했다는 뉴스도 있네요. 그리고 노후시설 개선 및 내진보강 리모델링 공사가 완료된 달서 행복지역자활센터가 준공식을 개최했다는 소식, 한샘 청동공원과 선돌마당공원에서 모두가 함께 떠나는 이만 년 전 선사시대로 여행을 주제로 개최된 이공이이 달서 선사문화체험축제와 성서 아울렛공원에서 개최된 이공이이 달서 반려가족 희망나눔 축제 뉴스도 있습니다. 일자리, 건강, 시정 소식 등 각종 행정정보들로 가득한 달서 알림방, 희망달서 독자분들의 참여 코너, 달서구민을 위한 의정을 펼치고 있는 달서구의회 소식, 따뜻한 나눔을 전하는 나눔의 달서인을 비롯해 전시, 공연, 강좌 등의 일정이 담긴 문화 캘린더까지 구민 생활에 유익한 다양한 정보가 있고요. 뒤표지에는 대구 최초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은 달서구가 아동을 위하여 조성한 아동 공간 소개와 진로진학 상담과 입시 정보를 제공하는 달서구 진로진학센터가 안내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달서구 소식지 희망달서는 달서구청, 각동 행정복지센터 등에서 오프라인으로, 온라인 달서티비의 유플러스 희망달서, 달서구 홈페이지, 그리고 카카오톡 모바일 희망달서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와 따뜻함이 넘치는 소식으로 가득 채울 유플러스 희망달서 십이월호 많은 기대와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달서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